자, 아무튼 이거 이제 천이백삼십팔 번 이렇게 마무리고요. 자, 그 다음 천이백사십사 번 가겠습니다. 자, 천이백사십사 번 뭐야? 자, 천이백사십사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걸 만족할 때 에프 영이 영이고 에프 일이 일일 때 다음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일단 첫 번째, 영 넣으면 어, 일단 다 영 되는 거 이거 의미가 없네. 에프 영 넣는, x에 영 넣는 거는, 그치? x에 영 넣는 게 의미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라고? 선생님이 분리하라고 했지? 어떻게 분리시킵니까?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이티 에프티 그 다음에 dt 빼기 integral x 써주시고 에프티 dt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뭐 한 거예요, 선생님이? 안에 있는 거를 분배 법칙 한 다음에 x는 지금 t에 대한 적분이기 때문에 x는 t가 나온 겁니다. 요놈이 바로 영부터 x까지 써주시고, 자, 얘가 바로 사분의 삼의 x의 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엑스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세제곱이에요. 그거예요. 그 다음에 양변에 x에 대해서 미분 한번 할게요. x에 대해서 미분해 주시면은 얘는 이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얘는 앞에 거 미분 뒤 그대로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 dt. 그 다음에 뭐야, 또 빼기 얘는 그대로 미분하니까 엑스 에프엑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요놈이 양변 미분했으니까 오 내려오니까 사분의 십오 엑스 네제곱 그 다음에 빼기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봐, 이제 얘랑 얘랑 만나니까 엑스에프엑스 되겠다. 그치? 엑스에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 dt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맞지? 그 다음에 또 미분하는 거야, 양변에 x에 대해서. 또 미분하면 얘는 뭐가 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에프엑스 더하기 x f prime x 빼기 에프엑스 이게 되는 거 맞죠? 요놈이 이거니까 요놈이 바로 미분하니까 십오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에이엑스. 아, 미분 겁나 하네 진짜, 그치? 그래서 이제 이 에프엑스랑 F 마이너스 에프엑스 사라지니까 그 다음에 양변에 x로 놔주시면은 최종적으로 f prime x는 뭐 할 수 있습니까? 십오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육 에이로 우리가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부정적분을 해주시면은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자, 오 엑스 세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에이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치? 근데 앞에 조건에서 에프 영은 영이라고 했으니까 사라지고요. 그죠?
에프 영 영이니까 사라지고 에프 일 일입니다. 에프 일은 뭡니까? 에프 일은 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에이가 일 나와야 되겠지? 삼이잖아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넣어주시면은 실질적으로, 어휴, 무슨 소리야? 여기 넣어주시면은 아, 에프엑스는 따라서 자, 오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 그치? 에프 이 구하세요. 에프 이는 뭡니까? 정답은 팔, 오, 사십 빼기 팔 빼기 사. 사십 빼기 십이는 이십팔. 삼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이런 식으로. 삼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천이백사십사 번은 그냥 일반적인 뭐 함정도 아니고 그냥 노가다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천이백사십사 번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그 다음에 천이백오십일 번이랑 오십이 번인데 우리가 그때 오십이 번을 풀었었어. 그래서 천이백오십일 번 하려고요. 자, 볼게요. 자, 자, 삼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함수 large 에프엑스가 이렇게 표현했어. 그럼 large 에프 영은 뭐야? 일단 에프 영은 영이 되겠지. 그치? 무조건 내가 필수 조건이라고 했잖아. 일단은 윗끝과 아래끝이 같아지는 x값 무조건 넣고 시작하는 게 좋아. 그래서 에프 영은 영이야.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x는 뭘까? 에프 프라임 x는 에프엑스가 되겠지. 그치? 에프엑스가 되겠지. 맞지? 에프 프라임 x 에프엑스입니다. 그 결론적으로는 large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이거라는 거야. 그치? 그럼 볼게요. 그럼 A랑 B랑 C라는 지점에서 지금 현재 뭐냐면은 뿔, 마, 뿔, 마니까 극대, 극대, 극소야. 그럼 오케이, 얘가 극대, 극소, 극대인데 현재 지금 A와 B랑 B와 C의 지금 그 간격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누가 더 위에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누가 더 위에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 지금 난 몰라. 하지만 확실한 거는 B라는 지점에서 뭐가 된다는 거야? B라는 지점에서 극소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인 거야. 극소가. 맞지? 근데 봐봐, 또 뭐야? 또 얻어낼 수 있는 거 뭐냐면 에프 영, 아, 미안, 에프 영 영 아니지 얘들아, 미안해. 이거 잘못 봤어. B지? B네? B, B가 영이라는 얘기야. B가 영. 쏘리. 에프 영이 영이라는 게 아니라 에프비가 영이다. 쏘리. 끝났네. 그 뭐야? 극소값이가 뭐라는 겨? 영이라는 겨? 그 말은 뭐야? X축이 어디 있다는 겨? 아, 여기 있다는 겨. X축이 이렇게. 오케이? 얘가 높낮이가 뭔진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맞지? 자, 일 번 읽어보세요. 에프에이. A가 여기잖아. A가 극대니까. 맞아? A를 넣은 값은 양수가 나온다. 맞지? 기억은 맞네요. 그쵸? 뭔지 모르겠지만 니은 봐봐. 에프엑스는 X는 B에서 극소이다. 맞지? 니은 맞네.
디귿 볼까요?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한 세식을 갖는다. X가 세 개 만나는 거 맞지? 맞지? 어, 맞네. 디귿도 끝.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아, 뭐야? 이게 뭐야? 터프야? 정답은 천이백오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도 터프가 두 개다. 자, 천이백오십오 번 저번에 했었던 것 같고 천이백오십사 번 갈게요. 천이백오십사 번. 자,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양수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네. 그치, 문제가. 보자고 한번. 자, 삼차함수 에프엑스입니다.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a래. 그 large 에프엑스 이거. 어, 이제 봐. 내가 말했지? 에프 영은 뭐다? 무조건 영 쓰고 시작하는 거야. 일단 이렇게 밑가 같아지. 아까 b인데 <laughs> 잘못 봤지? 근데 이제 뭐야? 아, f prime x가 뭐다? large f prime x는 에프엑스구나. 기억하시고요. 자, 근데 봐봐. 요놈이 극값 갖는다고 했으니까 봐봐. 에프엑스가 요놈이잖아. 즉 얘를 미분한 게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a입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도함수가 삼 차 함수니까 원래 있던 함수는 사 차 함수란 얘기야. 최고차항 계수도 지금 현재 일이니까 원래 있던 사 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는 뭐 사분의 일, 뭐 사분의 일 되겠지 뭐. 그치? 원래 있던 최고차항 계수는 아무튼 양수라는 거야. 그럼 이제 사 차 함수가 될 수 있는 개형은 아, 이거거나 W거나 아니면은 짱구거나, 아이고, 짱구거나 아니면 이 차 함수 모양이지. 그치? 이거지. 셋 중에 하나잖아. 근데 뭐래? 오직 하나의 극값. 그럼 위에 거 W 같은 경우에는 극값이 몇 개야? 세 개 있잖아. 하지만 이 짱구랑 밑에 있는 녀석은 극값이 하나밖에 없지. 그럼 오케이. 그럼 이 W가 안 나오려면은 원래 있던 이 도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는 얘기야. 자, 이 도함수가 지금 현재 미분 한번 해볼까? 예, 미분하면 자, f prime x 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삼이야. 그럼 얘는 이미 극값이 있어. 어? 뭔 소리야, 선생님? 극값이 있다고. 여기가 지금 <coughs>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일이라는 거야. 이건 지금 에프엑스 그래프야. 요, 요놈의 그래프 이거라고. 요놈의 그래프가 이거야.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a 빼기 일 플러스 삼이니까 a 플러스 이. 여기가 a 플러스 이고. 그 다음 일이면은 a 빼기 이가 아닌 말이야. 그 내 말은 뭐냐면 지금 현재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거야. 근데 만약에 봐봐. 요놈의 x축이 이렇게 사이에 있어버리, 있어버리면은 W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맞지? 그럼 이 초록 색깔 x축은 무조건 극대와 극소 사이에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접하거나 이렇게 아니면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말의 결론은 a 더하기 이랑 a 빼기 이라는 극대값과 극소값을 곱을 해주시면은 음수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뭔 소리야 선생님? 봐봐. 삼차함수가 극대와 극소 사이에 x축이 있다는 뜻은 극대값과 극소값을 곱을 했을 때 음수가 나온다는 거잖아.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또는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다는 얘기는 극대값 극소값이 같은 부호이거나 둘 중 하나가 영이라는 소리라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은 아, a 더하기 이와 a 빼기 이를 곱을 했더니 뭐가 나왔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야지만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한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얘를 풀어주시면은 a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요. a라는 녀석은 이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랬을 때 양수 a의 최소값 누가 됩니까? 이. 그래서 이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이 번. 이런 식으로. <coughs> 나쁘지 않죠? 천이백오십사 번은 이것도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천이백오십팔 번 했지?
네, 안 했어요.
천이백오십팔 번 안 했어?
안 돼 있는데요?
안 돼 있어? 안 했지? 그럼 할게. 천이백오십팔 번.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인테, 함수 y는 에프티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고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가 이래. 그리고 일부터 삼까지 에프티 디티가 마이너스 삼이래. 이때 에스엑스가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할 때 닫힌 구간 영부터 삼까지 에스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나왔네. 그치? 자, 뭔 소리냐면은 영부터 일까지에 대한 그 적분값이 이에 여기 넓이가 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일부터 삼까지에 대한 적분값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어? 뭐야? 그럼 그림이 조금 약간 뭔가 이상하다. 왜냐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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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쏘리 이거구나. 여기가 이라는 거구나. 여기, 여기, 여기. 요만큼이 이고 요만큼이 마삼이라는 게. 넓이는 일단 오라는 거네, 뭐, 그치? 이때 에스엑스가 뭐 저걸로 나왔으니까 영부터 삼까지의 뭐 최대값 최소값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봐봐. S prime x가 뭘까? S prime x가 뭐예요? S prime x가 그럼 얘는 에프엑스예요. 그냥 에프엑스 맞죠 이거죠? 그 다음에 에스 영은 뭐야? 에스 영은 영이야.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나와야 돼. 이걸 보자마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거야. 이렇게, 그치? S prime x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니까 S prime x가 에프엑스니까 지금 현재 내가 말했지. 봐봐 여러분, 다 필요 없이 닫힌 거 영부터 삼까지 해서 어떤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는 항상 뭘 구해야 돼? 영과 삼 경계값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누구 구해?
극값을 구한 다음에 그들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 가장 작은 게 최소라고 했었잖아. 항상 말했잖아. 그치? 그럼 결론적으로는 뭐냐면은 에스영은 영 하나 나왔네. 그치? 맞지? 그 다음 여기 극값 찾으니까 에프엑스 보자. 이게 에프엑스잖아. 이게 에프엑스지? 에프엑스 입장에서 요놈, 요놈이 근이 되는 거야. 왜냐면 얘가 영 되는 거잖아. 얘가 영 되는 거. 얘 영 되는 게 누구야? 지금. 그러니까 얘가 영 되는 거잖아. 얘가 영 되는 게 누구야 지금? 요놈이랑 요놈이랑 요놈이지. 그 몰라. 얘랑 얘랑 얘인데 지금 주어진 범위가 뭐야? 영부터 삼까지잖아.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그러면 지금 근이 얘 하나밖에 없는 거야. 삼은 빼고. 그럼 얘가 지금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무슨 값이야? 극대인 거야, 극대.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아, 에스엑스가 x는 일에서 극대를 갖는다는 얘기야. 근데 그 값이 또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무슨 값이야? 최대값이라는 거야, 에스일이. 그래서 에스일이 뭐다? 에스일이 바로 최대값이 되는 거야, 에스일이 최대값. 최대값이다. 이 뜻이야. 에스일이. 그럼 최소값은 뭘까요? 최소값은 에스영은 영이라 나왔고 에스쓰리 구하면 되는 거야. 에스쓰리. 그치? 에스쓰리가 뭔지 몰라. 왜? 이제 얘나 얘 둘 중에 하나가 무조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최소값이 될 수밖에 없어. 둘 중에 하나가. 그럼 구할 수 있는 방법 봐봐. 저거. Integral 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가 뭐래? 이라고 나왔지. 그치? 이라고 나왔지. 그럼 이 말은 뭐냐면은 에프티를 적분한 게 지금 에스엑스잖아. 그러니까 얘는 에스일 마이너스 에스영이 이란 얘기야. 이 뜻이야. 어이구. S, 어. 근데 에스영 위에서 영이라고 했지. 그치? 그럼 에스일은 뭐라는 거야? 아, 에스일 이구나. 이렇게 에스일은 이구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야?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티 디티가 뭐다? 얘가 지금 마삼이다. 그 말은 뭐냐면은 정적분의 기본 정의에 의해서 얘를 적분한 게 에스엑스잖아. 그러니까 S 뭐에서 쓰리에서 에스일을 뺀 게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야. 근데 에스일은 지금 이잖아요. 마이너스 이입니다. 넘어가면은 에스쓰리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이렇게 마이너스 일. 따라서 에스쓰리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그럼 봐. 에스영은 영이고 에스쓰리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누가 더 작아? 얘가 더 작지, 그치? 그럼 얘가 저 최소값이야. 최대값은 누구야? 에스일이잖아, 그치? 에스일이 뭔데? 어, 이구나. 이 나왔네. 이 이렇게 나왔네. 그 최대값이 이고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얘에서 빼면 뭡니까? 아, 더하는 거야? 더하면 뭡니까? 일. 그래서 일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야, 일 번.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오르락 내리락 왔다 갔다 저렇다 저렇다 이렇게 하니까는 뭐 헷갈릴만 한데 천이백오십팔 번도 별표 하나 쳐놓은 다음에 니들이 꼭 복습 한번 해봐. 어? 어려운 문제 아니야, 여러분. 천이백오십팔 번 그냥 그냥 헷갈리는 문제야. 헷갈리는 문제야. 정리를 다시 하자면은 봐봐. 에프티를 적분한 게 그냥 에스엑스래.
Large 에프티가 아니라 우리가 여기 large F였으면 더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겠지 뭐. 근데 지금 닫힌 거 영부터 삼까지 에스엑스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며. 그럼 일단은 다 필요 없이 맨 마지막 읽으면은 주어진 범위 내에서 어떤 함수에 대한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그럼 무조건 그 주어진 범위를 먼저 구해놔. 영과 삼을 넣어. 이게 바로 뭐냐면은 경계값이라고 해. 그래서 이 에스영과 에스쓰리를 경계값이라고 하는 거야. 경계값. 그 다음에 또 뭐 구하라고? 이 에스엑스의 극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극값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 미분하면 되잖아. 미분한 게 누구냐고. F잖아. 그러니까 F가 영 되는 게 누구냐고. 얘랑 얘랑 얘인데 지금 주어진 범위 내에는 얘밖에 안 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요놈이 근데 무슨 값이야? 극대잖아. 그 값이 하나밖에 없어. 주어진 범위 내에 그 값이 하나밖에 없어. 근데 그 값이 극대야. 그럼 무슨 값이라고 해? 최대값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에스일이 최대값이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이거 어? 보여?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삼까지 보이지? 정적분의 기본 정의에 의해서 얘 뺀 게 얘게 이 나오는 거니까 에스영 아까 위에서 뭐라고 했어? 처음에 내가 뭐라고 했지? 여기다 영 넣으면 된다고 했지, 그치? 그럼 S는 영이라고 했으니까 에스일 값 찾아주시고 에스쓰리 값 찾아주시면 게임 끝나는 거라고. 알았어? 다시 한번 정리했으니까 그래도 헷갈리는 친구들은 끝나고 나서 물어보든 영상을 다시 보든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천이백육십팔 번 가겠습니다. 일, 육, 팔. 무성준 왜 이해안돼?
아니요, 다 됩니다.
다 돼?
네.
<laughs>
네.
자, 첫 번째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제곱 빼기 일분의 샤가샤가 나왔어. 일단 첫 번째 봐봐. 어? 삼으로 뭐 한다? 수렴하네. 그치? 그럼 위에 분모가 지금 일 넣었던 영 되잖아. 그럼 위에 있는 분자도 일 넣으면 뭐가 돼야 돼? 영 나와 있는 이야기. 일 넣어봐! 일 넣으면 뭐야 이거? 일 넣으면 뭐야 이거? 어? 영이네? 영 빼기 에프 일은 영이라는 얘기는 에프 일은 영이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프 일은 영입니다. 그럼 연어말 좀 더 이쁘게 표현하면은 자, limit 자, x가 일로 갈 때 일단 뭐 인수분해 해놓을게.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해놓고 그 위에 거 볼게요. 요놈 뭐야? 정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large 에프 일. 그 다음 뭐야? 얘는 빼기 에프엑스인데 뒤에다 어차피 에프 일은 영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에프 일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차피 영이잖아. 어차피 영이잖아. 어차피 영이니까. 그치? 그리고 얘도 어차피 영이야 얘도. 에이, 근데 뭐 필요 없고. 봐. 근데 이거 뭐야? 아, 이거 뭐라고 해 이거? 이거 뭐라고 해 이거? 이분의 large f prime 일 맞지? 빼기 이분의 f prime 일 이거잖아, 그치? 이게 삼이다. 오케이. 근데 이거 봐봐. 이거 뭐라고 했어? Large f prime 일이라는 얘기는 권남기 졸면 안 돼. 뭐야? 이분의 에프 일이죠. 이분의 에프 일 빼기 이분의 f prime 일이 삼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에서 f prime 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 일만 구하면 되는데 근데 에프 일 아까 뭐라고 했어 선생님? 얘가 무조건 영이라고 했잖아요. 영. 그치? 이게 영이라고요. 영. 그럼 끝났네. f prime 일은 뭐라는 게 그럼? 마이너스 육이네. 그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마플 시너지에 있는 정적분을 다 푼 거야. 실제로 더. 여기가 마플 시너지에 있는 정적분을 다 푼 겁니다. 알아들으셨소? 오케이? 이제 영상 여기까지 좀 끊고 두 가지 나눌 건데.